하나님이 만드셨는데 그 동물들과 새와 물고기는 각기 그 뭐대로, 종류대로 만들었어요. 개는 개대로 만들고, 원숭이는 원숭이 종류대로 만들고, 닭은 닭대로 만들고, 돼지는 돼지대로 만들었어. 근데 우리 인간은 특별하게 구별되어 만들었단 말이죠. 하나님의 형상은 뭐냐? 우리 다른 피조물과는 다른 인간의 본질이에요. 다른 피조물과 구별되는 인간의 본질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그래요. 다른 피조물과는 구별되고 다른 피조물에게는 없는 그런 인간다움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부른다. 그 얘기죠. 다른 피조물에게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로지 누구에게만 있는 거예요? 우리 인간에게만 있는 인간의 본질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불러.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 인간이 만들어진 건 아는데 하나님의 형상이 뭡니까? 물어보면 잘 대답을 못해. 이제 그걸로 어떻게 대답을 해야 맞냐면 다른 피조물들과는 완전히 구별되는 인간의 본질, 또 그리고 인간다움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해요. 자, 우리 한번 봅시다. 1장 21절 봅시다. 다른 피조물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시작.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뭐대로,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뭐대로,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24절 봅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뭐대로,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뭐로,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25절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뭘로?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바다의 물고기, 공중의 새, 육축에 기는 동물 전부 하나님이 만드셨잖아요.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그 동물들과 새와 물고기는 각기 그 뭐대로, 종류대로 만들었어요. 각기 그 종류대로. 그러니까 여러분, 개는 개대로 만들고 원숭이는 원숭이 종류대로 만들고 닭은 닭대로 만들고 돼지는 돼지대로 만들었어요. 소는 소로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 진화론에서 얘기하는 아메바가 무슨 뭐 도마뱀 되고 도마뱀이 무슨 뭐 되고 그래가지고 그게 원숭이 되고 원숭이가 사람 됐다는 게 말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왜요? 성경에 하나님이 각기 뭐대로 종류대로 그렇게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이게 모든 피조물을 만든 방식이에요. 근데 우리 인간은 그 종류대로 만들었을까, 안 만들었을까? 우리 인간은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니라 특별하게 구별되어 만들었단 말이죠. 다시 우리 26절 볼까요? 26절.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이 인간은 어떻게 만들었냐면 우리의 뭘 따라서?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그렇게 여기서 우리는 누구냐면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양대로 인간을 만들자. 그러셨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 삼위 하나님께서 지금 서로 말씀하시고 회의하시는 거예요. 다 완벽하게 합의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뭐냐면 히브리 말로 그거를 젤렘이라고 그래요. 젤렘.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마치 원형이 이렇게 있잖아요. 원형이. 그러면 그 원형을 본떠 가지고 뭘 만들어요? 옆에다가? 뭘 만들어요? 조각 같은 모형을 만들어요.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원형에서 그대로 본떠 가지고 그것을 다른 하나를 그대로 우리 만든 것을 모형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또 뭐라고도 부릅니까? 모형, 또 모양, 또 우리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특징이 뭐예요? 여기 원형하고는 같을까 다를까? 원형하고 모형은 엄연하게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다르지만 뭐 한 거예요?
비슷한 거죠. 모양이 같은 거죠. 그거를 우리 젤렘이라고 하는 형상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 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같은 하나님의 특징을 우리 인간을 만들 때 우리 인간에다가 집어넣어 주셨어요. 하나님을 닮도록. 그래서 우리의 형상을 따라, 그거는 모양을 마치 본뜬 것처럼 그것을 우리 형상이라고 하고, 모양은 뭐냐면은 말 그대로 그냥 닮은 거예요. 닮다 그런 뜻이에요. 이것은 히브리 말로 드무트, 데무트 그러는데 닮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단어는 다른 단어인데 형상도 원형하고 모양이 비슷해 안 비슷해? 닮았어 안 닮았어? 닮은 거고, 모양도 뭐요? 닮은 거예요 안 닮은 거예요? 닮은 거니까 단어는 다르지만 같은 뜻이에요. 이거를 히브리 말로 이게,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걸 가지고 형상과 모양이 서로 다른 단어라고, 형상은 이걸 담고 하나님의 성품을 담고 모양은 뭐 하나님의 뭘 담고, 그게 아니고 같은 말이에요. 이걸 히브리 말로 히브리 어법이요. 이게 평행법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시편 23편에 보게 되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들어봤어요? 시편 23편에. 그러면 지팡이하고 막대기가 같다는 거예요? 다르다는 거예요? 예, 같은 뜻이에요. 그거를 두 단어를 쓰는 거예요. 평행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를. 아주 많이 나와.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형상은 뭐냐? 다른 피조물에게는 있어요, 없어요? 없는, 다른 피조물과 구분이 되는 인간의 본질. 그래서 여기 이 형상과 모양을 정리를 하게 되면, 26절을 정리하게 되면 인간은 하나님을 어떻게 했다? 닮았다. 전라도 말로 이걸 뭐라고 한다? 하도 많이 얘기해서 우리 동네에서는 태겼다. 여기 이 동네에서는 타겼다. 각기 다르지만 다 알아듣더라고. 여기 타겼다, 태겼다. 같은 말이에요, 여기. 여기 뭐 그런 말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형상과 모양이라고 하는 말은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같은 뜻이에요, 전부. 그래서 형상과 모양의 이걸 정리하게 되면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은 뭐냐? 하나님과 우리 인간이 닮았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반영하는 그런 존재다. 그래서 하나님을 닮았고 하나님을 반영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안에 집어넣어줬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피조물들의 뭐요? 대표예요, 대표. 이것을 우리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그렇게 부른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굉장히 고귀하고 아주 특별한 그런 존재죠. 자, 그러면요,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으면 하나님 닮게 했잖아요. 그럼 뭘 닮았을까, 우리가 하나님을? 그게 궁금해지지 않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는데 뭘 닮았을까? 두 가지 측면에서 닮은 거예요. 하나는 기능적인 측면에서 하나님을 닮았어요. 기능적인 측면. 그러니까 무슨 측면이냐면 이것이 인간의 사명과 닮은 거예요. 인간의 사명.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셔야 될 그를 하나님이 하시는 그런 일을 인간에게 특별하게 임무를 줘서 사명을 주어서 하나님을 닮게 하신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 뭐라고 하느냐? 기능적인 그런 형상 또는 좁은 의미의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불러요. 사명과 관련된 하나님의 형상. 아주 중요하죠. 그러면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느냐? 여기 26절, 27절, 28절에 나오는 온 천지 만물들을 인간을 통해서 뭐하게 하셨어? 하나님이 다스리게 하셨어요. 이거를 뭐라고 부르느냐? 이거를 왕적인 사명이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다스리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왕이신데 하나님을 대신하는 대리왕, 부왕, 그렇게 여러분 봉신왕을 만들어서 그렇게 삼아서 우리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줬어요. 이거를 왕적인 그런 사명이라고 하고, 또 무슨 사명을 하나님께서 주셨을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잖아요. 남자와 여자를 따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 했을까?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뭘 전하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을 하나님 형상으로 넣어주셨다. 이거를 뭐와 관계되느냐? 이걸 뭐라고 하느냐? 선지자적인 그런 사명이라고.
또 하나, 하나님이 기능적인 그런 하나님의 형상, 또 인간에게 부여하신 사명 중에 세 번째 주신 그런 사명은, 위임하신 사명은 뭐냐? 제사장적인 그런 사명이에요. 또 두 번째, 여러분, 무슨 하나님의 형상이 있냐면 이번에는 넓은 의미의 하나님의 형상. 넓은 의미, 구조적인 그런 측면에서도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닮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 인간을 육체와 뭘로 만드셨어? 영혼으로 우리 인간을 만드셔서 그 영혼과 육체도 하나님의 형상을 반영하도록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간은 영과 혼과 육으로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영혼과 육으로 나누어져 따로 구분돼서 그렇게 인간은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인간은 하나님이 만들 때 영혼과 육체가 구분되지만 완벽하게 하나 되고 통일되도록 영혼, 육체 통일체로 우리 인간을 만드신 거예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 거기 인간 안에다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거기에 잘 하나님께서 반영하여 주셔서 그래서 하나님을 닮고 살아가요. 우리가 피조물을 다스리는 것도 누구 닮은 거예요? 하나님 닮은 거고, 우리가 여러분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도 누구 닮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이렇게 말씀 전해 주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닮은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또 우리가 여기 이 성전을 잘 지키고 교회를 잘 지키는 것도 우리 하나님이 잘 보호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본따서 그렇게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고 또 그리고 우리가 지적으로 판단하고 그리고 우리가 막 의지를 통해서 실행하는 것도 전부 여러분 동물에게는 의지를 갖고 자기들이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냥 본능에 따라서 움직일 뿐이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인간의 얼마나 우리 자연에 비해서는 바람 불면 날아가 버릴 것 같은 연약한 존재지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주 독특하게 인간을 구별되게 만드셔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서 이 세상을 다스리게 하셨으니 우리 인간은 아주 고귀한 그런 존재죠. 근데 이게 뭐 때문에 망가진 거예요? 죄 때문에 망가진 거고, 나중에 누가 오셔가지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 형상대로 다 하나님 앞에 사명 완수하지 못한 거, 예수님이 세 가지로 다 완수하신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다 회복이 되어서 지금은 아직 아니지만 언젠가 예수님이 다시 오시게 되면 그분과 연합된 모든 성도들은 다시 완벽하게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왕 노릇할 것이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우리 인간이 지금은 죄 때문에 다 망가졌지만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그런 인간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히 여기고 사랑하시는 줄 여러분들 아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